아이고, 아이고 어머니.
얘입니까?
아이고, 아이고. 우리 아버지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니에요, 절대로.
잘 봐라. 아버지가 입고 나갔던 옷 맞다던데? 그리고 이 시계도 너희 아버지 거라던데?
아니라고요! 영선아. 아니에요. 우리 아버지 꼭 온댔어요. 엄마가 그랬어요. 금방 오신다고. 꼭 오신다고 그랬다고요. 올 거예요. 우리 아버지 꼭 온다고요. 내 말 맞아요. 이 사람 아니에요. 두고 보세요. 왜요? 왜 애먼 사람을 우리 아버지라고 하세요? 왜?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. 우리, 우리 아버지는 절대 아니에요. 부장님, 말씀 좀 해주세요. 우리 아버지 아니라고요. 네? 지금 잘못 알고 실수하시는 거예요. 다들 왜 그래요? 내가 우리 아버지 얼굴도 모를까 봐요? 이렇게 뚝뚝 붙고 살찌지 않았어요. 우리 아버지는 아주 잘생기셨어요. 이런 사람 아니란데 왜 그래요? 아니야, 아니야, 우리 아버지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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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버지 아니야, 우리 아버지 아니야, 우리 아버지 아니야, 우리 아버지 아니라고, 아니라고.